구독과 좋아요, 좋은 에너지 받으세요.
깊은 산골, 산신령은 남쪽의 큰 장터에서 들려오는 인민들의 탄식과 부정한 상술의 기운을 느꼈습니다. 그곳에는 탐욕스러운 상인이 있었습니다. 이 상인은 저울을 속여서 정직한 농민들에게 헐값으로 곡식과 물건을 빼앗고 온갖 부정한 방법으로 큰돈을 벌고 있었습니다. 인민들은 당하고도 속수무책으로 당할 뿐이었습니다. 산신령은 이 탐욕스러운 상인을 응징하고 장터의 정의를 바로 세우기 위해 엄숙한 인상의 노인 감찰관의 모습으로 변장하여 산길을 내려왔습니다. 장터의 당도한 노인 감찰관은 부정한 저울로 농민의 귀한 곡식을 헐값에 속여 사는 상인의 모습을 직접 보았습니다. 농민은 억울함을 호소했지만 상인은 그를 비웃었습니다. 이 어리석은 농민, 내가 쓰는 저울이 가장 정확하오. 헛소리 말고 돈이나 받고 당장 꺼지지 못할까? 노인 감찰관은 상인에게 다가섰습니다. 상인 양반, 장터의 법도는 정직함에 있거늘 어찌 저울을 속여 인민들의 피땀을 빼앗소? 그대의 부정은 천지에 기록되고 있어. 상인은 노인의 정체를 알지 못하고 거만하게 굴었습니다. 늙은이가 쓸데없는 참견을 하는가? 이 저울은 내가 세상에서 제일 정확하다고 자부하는 저울이요. 노인 감찰관은 상인의 말을 듣지 않고 조용히 저울에 추가 달린 막대를 가볍게 만졌습니다. 노인의 손길이 닿자 저울은 갑자기 미친 듯이 요동치며 맹렬하게 돌기 시작했습니다. 저울은 무게를 재기는커녕 상인이 샀던 모든 물건들을 허공으로 흩뿌렸습니다. 그러더니 저울은 스스로 산산조각 났고 그 안에서 상인이 숨겨두었던 작은 자석과 납동이가 굴러나왔습니다. 상인은 자신의 교활한 속임수가 만천하에 드러나자 경악하여 꼼짝 못했습니다. 인민들은 그제야 상인의 부정행위를 확실히 알게 되었습니다. 노인 감찰관은 저울을 속인 자는 결국 자신의 탐욕에 의해 심판받는 법이요. 인민들은 정직하게 장사하여 평안한 삶을 누리시오 라고 당부했습니다. 상인은 모든 재물을 잃고 장터에서 쫓겨났습니다. 장터는 정직함을 되찾았습니다. 노인 감찰관은 인민들의 기쁨을 뒤로하고 다시 깊은 산골로 고요히 사라졌습니다.